녹음 삼십사의 이 번 우찌무라 간조전집 일 권 육 부 기독교 문답 육 번 예정의 교리 이 번 녹음 되겠습니다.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정의 교리에 대해서 이어서 읽을 때에 앞에 읽은 것과 이어서 이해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이 녹음을 듣는 분들이 이해를 하고 어, 또 은혜가 되고 그들의 영혼에 작은 터치라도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리딩을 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저에게 어, 읽는 동안에 주신 이 감동과 은혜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정확하게 잘 읽을 수 있도록 읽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읽고 있는 곳은 제가 풀잎 녹음방이라고 혼자 이름 짓고 핸드폰 하나로 하고 <laughs> 있는 리딩입니다. 늘 제가 사랑하는 이 책 우찌무라 간조 전집 아, 십 권까지 다 읽어내는 것이 주님께 대한 저의 충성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읽고 있습니다. 어, 읽으면서 너무 은혜가 되고 어, 좋습니다. 자, 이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문. 그 설명은 흥미있게 들었습니다. 그러나 만일 이 일이 사실이라면 큰 의문이 일어납니다. 즉, 만일 하나님이 예정이나 선택이 인류가 구원받고 못 받는 원인이라면 사람은 자기의 구원에 관해서는 아무런 도리도 없는 것. 이것이 첫째요. 다음은 이렇게 어떤 사람은 구원하고 어떤 사람은 구원하지 않는 하나님은 심히 편벽된 하나님이어서 공평한 하나님이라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당신은 어떻게 설명할 것입니까? 답, 지당하신 질문입니다. 나는 당신의 제이의 질문부터 대답하렵니다. 그래서 예정의 논리예요. 예정은 하나님에게 있어 불공평한 처사라고 하는 의문은 요즘 사람에 의해 비로소 부르짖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예정설이 세상에 나왔을 때에 그때부터 제출된 의문입니다. 예정이 진리라 하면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사람의 잘못을 책망하시는가? 누가 능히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있겠는가? 라는 바울이 자신에게 묻고 자신에게 대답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뉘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이 없느냐. 로마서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이라고. 바울의 이 답변이 만족한 것이냐 아니냐는 별 문제로 하고 하나님이 불공평하다 하는 의문은 바울이 예정을 부르짖자마자 곧 그의 마음속에 솟구친 의문이었던 것만은 그의 이 문답으로도 명백합니다. 그러나 예정에 대하여 하나님은 불공평하다라는 의문을 품은 사람은 아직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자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불공평하다면서 하나님을 책하려면 마찬가지로 자연도 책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연은 얼핏 보아 매우 공평한 듯 하지만 실상 대단히 불공평합니다. 어째서 사자는 산중의 왕이요, 염소나 사슴은 그 밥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가? 어찌하여 어떤 <laughs> 여자는 미인으로 태어나고 다른 여자는 밉게 태어났는가? 나면서부터 무슨 죄가 있어 뱀은 사람의 미움을 받고 비둘기는 사람의 사랑을 받는가? 이렇게 생각하면 자연의 불공평도 또한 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의문에 대하여 우리는 바울의 말 비슷한 말로써 자신에게 대답하여 만일 스스로가 불행의 위치에 서 있는 자라면 그곳으로서 자, 스스로 위로를 받습니다. 즉, 이것은 우리의 알 바가 아니다. 우리는 자연을 이렇게 했다는 것을 알 뿐 그 밖에는 모른다 라고. 아, 진짜 <laughs> 맞는 말씀. 맞는 말씀. 우리, 우리 따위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음. 하나님께 대해서도 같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귀한 그릇으로 만들고 다른 사람을 천한 그릇으로 만들었다 해서 우리 인간은 이에 대해서 무엇이라고도 말할 수 없습니다. 그냥, 그냥 그것이 자연인 것이다. 그 말씀이죠. 우리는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다. 그것밖에 모른다 라고 말할 뿐입니다. 아, 진짜 저도 <laughs> 그, 나도 몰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지. 그밖에 몰라. 이렇게 했는데 <laughs> 인간들이 대부분 그랬고, 아, 우리가 그러, 그렇게밖에 할 수 없다는 그 사실이 여기서 <laughs> 왠지 좀 위로가 됩니다. 음.
계속 읽겠습니다. 다음에 예정에 대하여 하나님의 불공평을 부르짖는 사람은 예정의 즐거운 반면만을 보고 괴롭고 쓰라린 반면을 보지 않는 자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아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하면 어떻게 보면 행복뿐인 것 같이 들리지만, 그러나 이 행복에 따르는 쓰라림으로 말하면 이것도 또한 참으로 보통 사람의 상상 이상입니다. 기독교 신자의 환희에 따르는 기독교 신자의 고통이 있습니다. 둘 다 함께 세상이 알지 못하는 바로서 만일 예정에 따르는 고통만을 보여준다면 틀림없이 세상 사람은 모두 이것을 거부할 것입니다. 박해, 굶주림, 헐벗음, 위험, 칼, 그 밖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 교회로부터의 추방, 부모 형제에게서는 악인으로 모욕을 받고 거의 침뱉음을 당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나 짐질 의무는 모두 걸머지고 겨레에게는 국적으로 몰리고 벗들에게는 위선자로 적대시 되고 그리고 이에 대하여 한마디 원한도 말할 수 없고 다만 어린 양같이 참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모욕, 그 비통, 이것도 도저히 보통 사람으로서는 참을 수 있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도 역시 확실히 예정의 절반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자는 예정에 의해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에 들어가는 특권뿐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는 고통을 받게 된 자들입니다. 그리고 고통은 먼저 오고 영광은 나중에 오는 것이기에 만일 예정이 우리들에게 먼저 예고된다면, 만일 예정이 우리들에게 먼저 예고된다면 틀림없이 우리들 보통 인정으로는 예정에 들어가지 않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원하게 될 것입니다. 아이고, 아유, 바울같이 살으라고 하면 어, 그게 예정이면 어떻게 정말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는데 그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마저 십자가의 고통을 눈앞에 보시고는 나의 아버지시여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세 번 기도하시고 인류의 구주되는 예정과 특권을 벗고자 하셨습니다. 우리같이 심히 작은 자들도 몇 번이나 예정의 고통에 견디지 못하여 기독교 신도의 특권을 포기하려고 했는지 모릅니다.
예정의 불공평을 부르짖는 사람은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할 뿐 아니라 또 예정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예정은 낙원입니다. 그러나 먼 바늘산을 넘은 후의 낙원입니다. 그리고 낙원에 도달할 때까지의 고통이 멀고도 큰 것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예정했다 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고 또 그 사람을 부러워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 예정된 사람은 큰 불행자로 여겨집니다. 아, 맞습니다. 아, 정말. 음. 예레미야처럼 막 그렇게 옷을 벗기고 궁뎅이를 맞고 막 그 백주 대낮에 그런 벌을 막 받았잖아요. 그런 거를 해야지 그게 예정이라고 하면 우리 전부 다 안 한다고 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싫어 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고 보지 않음을 받아서 보지 않음을 받은 자 같아서 멸시를 당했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옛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예정을 받은 자의 특성입니다. 즉 세상은 아직 한 번도 예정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부러워한, 부러워한 일은 없습니다. 따라서 그를 예정한 하나님의 불공평을 말하는 일도 없습니다. 아니, 도리어 하나님께 예정되지 않은 것을 큰 행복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이고, 참. 아이고, 그런 걸로 부를까봐 <laughs> 부들부들 두려움에 떱니다. 진짜. 혹은 큰 정부의 보조를 받고 있다든가 또는 교회나 선교사의 촉망을 받아 신앙심이 뜨겁다고 말하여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아 정부와 사회와 교회 내에 뱀같이 외면당하지 않음으로써 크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정은 하나님의 불공평을 나타내는 것이라는 말은 이론의 한 구실에 지나지 않는 말로서 실제는 결코 사람의 입으로 나오는 말은 아닙니다. 맞습니다. 문, 그것은 대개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의 첫째 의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즉, 예정이 진리라면 사람은 자기의 구원을 구하여도 무익한 것이 아닙니까? 또 남을 구원하는 동기도 전혀 없어지고 마는 것이 아닙니까? 답.
당신의 질문은 유익한 문제를 전개시킵니다. 즉, 예정설과 전도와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예정과 전도에 대해서 쓰셨어요. 문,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만일 예정이 진리라면 전도의 필요는 전혀 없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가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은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도 어떻게든 반드시 구원하실 테니까. 답, 그렇습니다. 만일 기독교의 전도라는 것이 보통 세상에서 말하는 전도라는 것이라면 그것은 예정의 신앙에 의해 뿌리부터 끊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전도란 세상에서 말하는 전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나는 지혜자요, 그는 어리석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그의 목매를 열어준다고 하는 그러한 교만한 생각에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또 나는 구원을 받았고 그는 타락했기 때문에 내가 그를 구출하여 준다는 교만한 자비심에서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기독교의 전도는 사람을 목적으로 하는 전도는 아닙니다. 사람을 구원하려고 하는 것이 기독교 전도의 최대 목적은 아닙니다. 우리들은 세상의 교사로서 전도계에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점에 있어서 기독교의 전도와 다른 전도와의 사이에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본적인 차이를 인식하지 못하고 얼마나 많은 기독교의 전도사가 실망, 낙담하고 말았는지 그 수도 알 수 없을 정도입니다. 아, 참 독특한 도전이시네요. 문, 근자에 없는 기이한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전도는 사람을 교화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그런 말씀입니까? 답, 그렇습니다. 진정코 그렇습니다. 이 일을 아는 것이 전도 성공의 그 첫째라고 믿습니다. 문, 그 일에 대하여 충분한 설명을 바랍니다. 답, 기독교의 전도는 하나의 고백입니다. 이것은 그대여 죄를 회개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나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될 수 있었다. 나는 그대에게 이것을 알리고자 하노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력한 전도는 항상 그러한 전도입니다. 바울의 전도가 그러한 전도였다는 것은 그가 몇 번이고 그의 회개의 경력을 그 청중 앞에 진술한 것이 성서에 나타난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또 그의 편지가 훈계적이 아니고 자기 발표적인 것만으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이론이 아니라 체험이므로 이것을 전파함에 있어 가장 유력한 방법은 자기를 표본으로 이것을 세상에 보여주는 데 있습니다. 신학 연구를 아무리 깊이 하더라도 기독교의 전도자를 만들지는 않습니다. 세상에 나타낼 심령의 체험을 갖지 못한 사람은 전도자로서 세상에 나와서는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기독교의 전도는 둘째로 감사의 제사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죄악에 분노하여 전도계에 출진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그 타락을 불쌍히 여겨 구제책으로 그 업에 종사하는 것도 아닙니다. 만일 불쌍한 자가 있다면 그것은 다름 아닌 죄인의 괴수 나 자신입니다. 만일 마땅히 분노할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내 속에 있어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하려는 내 죄입니다. 우리의 전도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격려받아서입니다. 우리는 침묵을 지키려 해도 지킬 수 없어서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앉지도 서지도 못하겠기 때문입니다. 어린아기, 젖먹는 아기의 입에 찬미를 예비하신 하나님이 내 입까지도 여시기 때문입니다. 이거, 이것은 외부에서 사회의 의무에 강요되어 종사하는 전도가 아닙니다. 마음 깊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자극되어 자발적으로 착수하는 사업입니다. 기독교의 전도는 의무가 아닙니다. 특권입니다. 쾌락입니다. 적의 어조를 빌려서 말하면 도락입니다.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내게 화가 미칠 것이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이것은 바울의 말이요. 모든 말로 다 할 수 없는 환희로서 기독교의 복음 전파의 종사하는 자의 소리이기도 합니다. 이 환희 없이, 이 억누를 수 없는 감사가 없이 한다면 기독교의 전도는 반드시 실패합니다. 이렇게 보아오면 예정은 전도의 방해라고 말하기보다도 도리어 전도의 정신입니다. 예정은 사람에게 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서의 우리들의 의무의 관념을 굉장히 높이는 것입니다.
또 예정은 한없는 감사한 마음을 우리들 마음 속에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까지 구원하여 주실 뿐 아니라 내가 몇 번이나 그를 버리려 했는데 그는 영원한 사랑으로서 나를 사랑하시다니 이 무슨 일인가? 그런 무한의 사랑은 나 믿고자 하나 믿을 수 없다. 그러나 성령은 내 마음에 속삭여 말하기를 이것은 사실이다 라고. 아, 나는 어떻게 이 은혜를 갚을까? 라는 전도심 발동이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랑에 격려받아 박해도 굶주림도 헐벗음도 칼도 아무 무서울 바 없게 됩니다. 모든 위대한, 위대한 전도자에게 물어보십시오. 이것은 그들의 전도의 정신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에는 사람의 애국심에 호소하며 전도심을 일으키려고 노력하는 자가 있습니다. 이에 다소의 효력이 있다는 것을 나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리빙스턴은 그의 애국심에 격려되어 영국을 위하여 새 영토를 얻고자 하여 암흑대륙에서 전도한 것은 아닙니다. 모라비아파의 선교사는 애국심에 격려되어 그린랜드의 빙산 속의 에스키모 인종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애국심은 강대한 힘입니다. 그러나 전도의 정신이 되기에는 부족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회 개량의 수단으로 전도를 장려합니다. 그리고 기독교의 전도가 사회 개량을 위한 가장 큰 힘이라는 것은 누구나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를 믿는 사람은 사회 개량을 목적 삼고 전도할 수는 없습니다. 사회가 고쳐지든지 안 고쳐지든지 그런 것은 복음 선지자의 안중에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영원의 사랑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우리 전도자의 마음을 지배하는 유일한 세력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에 몰리어 우리는 세상의 조소도 아무것도 잊고 전도에 종사하는 것입니다. 문. 그것은 그렇다 하고 구원받을 자, 구원 못 받을 자가 처음부터 정해져 있다면 전도의 보람이 심히 적지 않겠습니까? 답. 그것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들 예정을 믿는 사람은 신자를 만들기 위하여 전도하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신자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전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전도는 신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이미 만들어진 신자를 발견하는 것임은 오래 이 사업에 종사한 사람이라면 의심하지 않는 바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주께서는 구원을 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것이 전도 성공의 표징입니다. 그리스도는 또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기를 나는 너희를 보내어 너희가 수고하지 않은 것을 거두게 했다. 수고는 남들이 했는데 너희는 수고의 결실에 참여하게 된 것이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팔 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경우에 있어 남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가리켜 말한 것으로 우리 전도자는 하나님이 뿌리신 밭이 누렇게 되었을 때 거두러 가는 것뿐입니다. 이 수확의 일보다 더 유쾌한 일은 없습니다. 전도자가 부르는 노래는 농부의 가을 수확의 노래입니다. 즉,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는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은 노래입니다. 문, 고맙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새 사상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전도에 대한 새 사상을 아, 갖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알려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네. 물론 당신의 설명에 의해 의문이 다 풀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를 전혀 새로운 각도로 듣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답. 물론 이 간단한 말씀으로 내가 오늘까지 예정에 대하여 생각한 것을 모두 진술하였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특히 오늘 내가 일찍이 비상한 흥미를 가지고 연구한 바이스만의 진화 철학과 예정설과의 관계에 대하여 천천히 당신에게 말을 해주지 못함을 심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정은 황당무계한 것은 아니요. 이것은 기독교도의 깊은 경험에 기초를 둔 교리요. 또 자연계의 많은 유추, 즉 analogy를 볼 수 있는 진리라는 것만으로도 오늘 당신에게 말했음을 대단히 유쾌하게 생각합니다. 이 다음에 또 자리를 마련하여 이 심오한 문제에 대해 다시 질문에 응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예정의 교리였습니다. 아주 다른 각도로 잘 말씀해 주신 우찌무라 선생님의 이 어, 글을 남기신 그분의 공적에 다시 한번 감동하고 어, 우리는 하나님이 거두신 것, 하나님이 씨 뿌리신 것을 거두는 자라는 그런 말씀, 우리가 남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 이러한 것들이 아, 정말 다시 한번 어, 생각을 리프레시 해주는 그런 과정이었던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감사합니다. 예정의 교리에 대해서 정말 늘 사람들에게서 도전받고 저 스스로도 스스로에게 물었던 그런 문제였었는데 이렇게 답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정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던 분들이 있다면 여기에 잘 summarize 되어 있는 글을 듣고 음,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해주시고 앞으로 어, 십 권까지 쭉 읽으면서 또 다른 우찌무라 선생님의 저서를 읽으면서 이런 얘기들이 나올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주님 끝까지 잘 읽어내서 저 스스로 저를 위해서 읽는 책이기 때문에 저 스스로 은혜 받고 저 스스로 잘 설 수 있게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이 길에 동지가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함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만이 되는 일인 것을 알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